집에서 만드는 건강한 두유, 가성비 좋은 두유 제조기로 맛있게 즐기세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안전 프리미엄 스텐 대용량 두유 제조기. 아침마다 두유 마시려고 매번 사놓고 깜빡했는데 이젠 집에서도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. 1200ml 대용량이라 다 함께 나눠 마시기에도 딱이고 계량컵과 세척 레시피북까지 구성되어 사용이 너무 편리해요. 정격전압 220V로 강력하게 작동하고 2024년 신제품이라 믿음직스럽지 않나요? 밀키 화이트 컬러까지 깔끔해서 주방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보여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제가 요즘 야채 주스를 자주 마시는데 집에서 신선하게 만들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신일 스테인레스 두유 제조기 SEP-DU1300IF인데 야채 주스나 두유 다 만들 수 있어요. 전원 코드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세척솔과 계량컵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 사용하기도 쉬워 보이더라고요. 무엇보다 2025년 최신형이라 기능도 상당히 업그레이드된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바로 제조기를 사용해서 야채 주스와 두유를 만들어 보니 정말 간단하고 맛있게 되더라고요. 덕분에 신선한 두유와 야채 주스를 마음껏 즐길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건강한 음료 해결했으니 추천합니다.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두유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에버홈 두유 제조기 1.2리터 EV-DU 7000인데 혼합 색상으로 구성품도 풍부하게 들어있더라고요. 전원 코드 연결해주고 계량컵으로 콩 넣어준 다음 버튼만 누르면 두유가 완성된다고 하더라고요. 세척솔로 청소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편리하더라고요. 그리고 레시피북도 있어서 다양한 두유를 만들어 볼 수 있겠더라고요. 덕분에 집에서 신선한 두유를 손쉽게 만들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건강 챙겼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.